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에로 화이바를 뜯으면서 한번 날씬한 기분. 그러니까 날씬한 건 아니라는 거지.
날씬한 건 아니야.
<laughs> 이거 보고 한참 편의점에서 웃었어요. 오늘 그 소보로 갈비찜이라는 걸 해볼 거거든요. 갈비찜은 먹고 싶은데 갈비찜을 진짜로 하긴 귀찮은 사람의 메뉴랄까? 양념에 이 갈아 만든 배 사려고 편의점 갔다 왔는데 사오면서 오랜만에 미에로 화이바를 사봤습니다. 어! 원래 이런 맛이었나? 좀 오랜만에 먹는데 내가 기억하는 맛이 아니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덮밥. 아,
뭐야? <laughs>
얌얌.
우리 이사 가면 우리가 화구 옆이 벽이잖아. 그러니까 오른쪽 끝에서 화구를 보는 방향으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고.
근데 난 그냥 꾸역꾸역 했었는데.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사왔어요. 절단무. 아주 크기가 좋아요.
아무.
왜 저러는 거야? 동생의 인턴 생활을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한 방에 적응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소분되어 있는 소고기 다짐육을 샀어요. 냉동인데 방금 전자레인지에 해동을 했고요. 제가 인턴을 두 번을 했었는데 첫 번째 인턴은 괜찮았었고 오히려 그 자신감을 가지고 두 번째 인턴을 갔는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안 맞고 너무 힘들었었어요. 두 번째 인턴을 준비하면서 진짜 찐 취업 준비를 했었단 말이에요. 오히려 좀 동기부여가 돼서 <laughs> 시준에 목숨 걸고 <laughs> 해가지고 지금 회사의 노예가 된 이유는 그 두 번째 인턴 했던 것 때문이었어. 저는 제가 진짜 뭐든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안 맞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엔젤님들이 많이 조언을 해주신 것 같아요.
만약에 브이로그를 찍어? 근데 나 언젠간 나의 이런 모습을 브이로그로 남기고 싶다 할 만한 거 없어?
퇴사. 나 퇴사 브이로그 꼭 찍고 싶어. 배에 음료 넣어주고. 헐, 이거 완전 갈비찜 비주얼이잖아. 야채가 들어가니까. 오늘의 반찬은 오, 안 돼.
언니 소파는 그 빨래 모아놓는 곳이 아니야. 아니 소파에서 언니 옷 5개가 나왔어.
근데 이사를 가면 처음으로 제 방이 생기는 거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는 동생이랑 같이 방을 썼었고 대학생 때는 엄마랑 같이 방을 썼어요. 엄마가 따로 살기는 하지만 그래도 짐이 다 그 안방에 있었거든요. 이번에도 안방을 제가 쓰지만 엄마가 제 방처럼 꾸며놓는 것에 대해서 허락을 하셔가지고 제 방이 처음으로 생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꾸밀지 고민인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하늘색, 파란색이거든요. 바다 같은 느낌으로 꾸며보려고 하는데 찾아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꾸며야 될지 고민입니다. 갈비찜이 좀 수상한 소리를 내고 있어서 얼른. 오! 오랜만에 동생이 여기다가 싸달라고 하더라고요. 홈플러스 미니 쌈추를 넣어주겠습니다. 동생이 자몽 샐러드하고 남겨놨던 자몽이거든요. 저한테 꼭 디저트를 싸달래요. 자몽 국물이 계란말이를 침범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깔아주는 거예요. 수상한 <laughs> 당근픽 꽂아드리겠습니다. 혹시 너 누구랑 같이 먹냐? 그럼 하나만 꽂아줄게.
근데 도시락 먹기 좋은 환경이긴 하거든요. 근데 나만 도시락을 먹어.
참고로 우리 회사는 지금 전자레인지 대란이야. 전자레인지가 2개밖에 없거든요, 탕비실에. 하루 종일 기다려야 돼. 나는 먼저 데피려고 점심시간이 30분이면 20분쯤 가가지고 전자레인지 가거든? 근데 다들 똑같을 생각을 하고 온 거야. <laughs> 그럼 똑같이 기다리는 거야.
전자레인지 좀 하나 사달라 해.
아, 그니까.
나는 항상 전자레인지 앞에 나만 있어.
짠. 짠. 어때요? 귀엽죠?
아, 진짜 도시락 사냥 가고 싶어. 열심히 돈 모아서 꼭 도시락 사냥 갈 거예요.
검은깨 좀 꺼내줘. 저기로 침범했다. 오늘의 도시락 완성! 오늘 좀 급하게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 이 푸린 우유는 2+1으로 사왔거든요. 이거 나옹이도 있고 피카츄도 있어요. 제 거는 따로 쌀 예정입니다. 촬영할 때 두 개 같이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 촬영용으로 하나 싸고 이거 끈 다음에 제 거 호다닥 쌀 거예요. 이게 원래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닫는 건데 한번 식혀야 돼요. 도시락의 생명은 식히는 거랍니다. 이거 식힌 다음에 냉장고 넣어서 내일 가져가라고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앵그리걸즈.
여러분 저희 샤브올데이 포켓몬 배지 나왔다 그래서 왔거든요. 근데 주말에는 못 준대요. 꼭 평일에 와야 된대요. 그래서 샤브올데이를 먹을 이유가 없어서 도망가는 중입니다. 동생이 기분이 안 좋아서 기분이 앵그리해져서 먹으러 왔어요. 저기에도 비친다.
<laughs> 내가 돼지로 이렇게 가려줄게. <laughs> 아니, 소스바에 사람이 없어.
안녕하세요.
이거 완전 엄청난 기회야. 우리가 이거 가져오는 사이에 세팅이 완료되었어. 너무 행복해.
오, VIP도 보여줘.
이게 보니까 프리미엄까지 있더라고. 더 노력해야 돼. <laughs> 왜 그런 포즈로.
아, 뭘 하려 그랬더라? 매실차. 얼음컵에 매실차가.
파 전병에다가 연유를 추가해서 꼭 드셔보세요. 맛있지? 아, 이게 세트로 있는데 이것도 파는 거야? 진짜 대박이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렇게 해먹어도 되는 건가?
되지 않을까?
신난다.
그니까.
여기 부리부리가 있어요.
상품이 나왔습니다. 계세요.
네.
상품이 나왔습니다.
파란색인데? 또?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눌러주세요.
다 똑같은 건가? <laughs> 나왔어?
진짜 귀엽다. 난 진짜 럭키 비키야. 앵그리 걸즈.
잠시만요. 같이 가요. 나 이게 한 짝이 어딨냐? 저희 이거 한 짝 어디 갔지? 엄마랑 맥주 사러 갑니다. 날 너무 좋지 않나요? 분명히 맥주만 사러 나가는 거였는데 갑자기 엄마가 육회를 하겠다고 정육점을 가자고.
전도 칠 걸 그랬나?
육전 내가 진짜 맛있게 할 수 있는데. 여기를 살 날이 지금 5일도 안 남았어. 5일 여기?
네, 한 번 먹고 말을 거라서.
좋네.
네, 여러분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제가 오늘 오래간만에 긴 치마 입었는데 주머니에 돈이 있는 거예요. 되게 너무 웃긴 거는 이게 내 돈인데 주운 거 같아.
<laughs>
소주? 일품진로 맛있는데. 소맥으로 먹어야 되나?
그럴까? 소맥 먹을까? 소맥 맛있겠다. 제 생일인데 왜 제가 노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와중에 저보고 나와보지 말래요. 비밀인 거야, 대놓고인 거야. 야, 나 모르고 네 바지에다가 떡볶이 국물 흘렸는데 괜찮아?
아, 아니야, 안 괜찮지.
<laughs> 똥을 왜 싸? <laughs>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엄마 할머니 옆으로 와.
않을까? 안 들여다본 거잖아 지금까지.
야,
아, 이거 씻는 거야.
이게 무슨 신랑과 비닐봉지 있는데.
아, 씻는 거야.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저희가 이사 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laughs> 신발 정리하고 있는데, 이거 왜?
버려, 갖다 버려 이거.
아, 그러면 이걸 떼자. 아, 잠깐만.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이거 버려?
아, 지는 새끼들이 살았네 아주 그냥.
이거 뭐야, 이 거지 같은 신발은 뭐야? <laughs>
그지라니. <laughs> 버려.
이거 버려?
<laughs>
아니, 이번 여름에 안 신었으면 버리라고.
아니 이거 근데 신는 쓰레빠인데.
가져가 그러면.
이거 누구세요? 아니, 뭐 딱도 안 맞아. 이게 뭐야? <laughs> 하나는 나이키고 하나는 뭐야 이게? 아, 여기 있네.
이거 내 댄스 운동화였는데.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댄스 운동화 왜 이렇게 늘어?
어우, 더러. 어우.
열심히 댄스 했단 증거지.
야, 이거 브이로그에 담아도 되는 거 맞냐?
신발장을 비우고 있는 와중에 서로 비하를.
이건 버려도 되겠다. 뭐야 이.
이거는 가끔 신어 이건.
아, 엄마 집에 가서.
아 자꾸 왜 그래? 나도 여기 지분이 있다고. 뭐야?
음식.
코딱지만한 게 네 거네. 더럽네 그냥.
빨면 되지 않을까?
신을 거야?
빨면, 아니, 더러운 거 말고. 한 빨고.
아니 신냐고. 네가 자주 신는 신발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제부터 자주 신으면 자주 신는 거.
야, 니네 여기 500원짜리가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이거 내 비상금이야. <laughs> 내가 저금통에서 하나하나 분류해 놓은 거야.
이런 신발 신는 사람 있어? 우리 집에?
이거 거잖아.
저게?
응, 네 거잖아.
나 내 거 아닌데. <laughs> 네 것도 아니고.
내 기억 속에도 없는데?
네 거야, 네 거.
내 거라고?
응. 저거 한 짝 뭐야?
응? 뭐야 저게? 뭐야?
네 거잖아.
내 거라고?
<laughs> 난쟁이들은 보지도 못하는 신발. 네 거잖아. 그렇게 코딱지만한 거 신는 사람이 누가 있어 우리 집에.
저희 옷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지는 꼭 신발 안 신는 것처럼 저런다?
아무래도 신발은 신어야 되니까.
그거 엄마 옷인데? 엄마 그거 잘 입어.
그래? 엄마 뭐 이런 옷이 있냐?
너 왜 나 비난해?
아니, 비난하는 게 아니라 특이하잖아.
응? 저희가 아무래도 여자 셋이어서 그런지 옷도 많고 신발도 많고 돼지도 많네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동생이 20살 때 유튜브 해본다고 브이로그 찍었던 거거든요. 이거 진짜 킹 받는 게 뭐냐면 이거 봐야 돼. 나 이게 너무 웃겨.
막 레몬 넣고 혼자 막 감성 요리하겠다고. 집에서 먹지도 않는.
저 자연광 아래서
그러니까 겨우 햇빛 찾아가지고.
너 평소 저렇게 안 먹잖아.
<laughs> 진짜 절대 안 먹어. <laughs> 내가 너무 킹 받는 거는 이 영어 자막이야.
<laughs> Very good. 이거 풀 버전으로 올려 유튜브에. 진짜 웃기다. 아, 연탄이다.
올렸으면 했지.
<laughs> 아니 먹기만 하니?
그때도 무슨 요리했었어.
저게 뭐야? 아 진짜 킹 받는다. <laughs> 야, 네가 언제부터 저 쟁반에다가 먹었어? <laughs>
우리 애기네.
귀여워.
빡탄이네, 빡탄이.
응, 빡빡 밀어가지고.
아니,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어.
진짜 감성 유튜버셨네요.
감성 지리지.
야, 저 빚은. <laughs> 야, 저 빚 포기 못하는 거야?
<laughs> 어거스트.
뭐야, 자막이 왜 없어? 재미없어, 노잼. 넘어가자.
아니, 아니야, 여기서부터 봐봐. 내가 평소에 해먹지 않는 음식을 평소에 해먹는 것처럼 <laughs> 올렸다고.
<laughs> 아, 우리 옛날 집이네.
응.
저 때는 디귿, 아니, 니은자 주방이었는데.
아, <laughs>
웃긴 건 3분 카레야. <laughs> 요리하긴 귀찮으니까.
아, 브이로그 꿈나무.
플랜디님이 아니었을까? 추구미는.
아, 진짜 저 쟁반 킹받네 정말. 뭐야, 이 감성적인 장면은. 너 샌드위치 별로 안 좋아하잖아. <laughs> 철저히 계산된 이 브이로그 뭐죠? 아, 뭐야, 이 감성 노잼. <laughs>
<laughs> 또 해, 또 해. 홈카페 또 해. 그거 있었어.
야, 민트 뭐야? 우리 집에 민트라는 게 있었냐? 야.
초는 왜 켜? 초는 왜 켜? 야, 저 뭐야? 뭐야, 저거는?
이 다이제에다가 저 양초로 이렇게 마시멜로 녹여서 이렇게 먹으면
양초에 마시멜로를 녹였다고?
응.
저래도 되는 거야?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네.
나도 어디서 보고 따라했던 건데.
뭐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 보면 멀쩡한 것 같아.
양초.
뭐 저때 한 번에 먹었을 거 아니야?
어, <laughs> 맞아. 와, 가방 진짜 거지 같다.
야, 너 되게 말랐다.
<laughs> 그러게. 엄마, 키위 잘라줘.
목소리 지금이랑 똑같네.
그니까. 응. 잘려나가는 키위가 더 많아.
어떻게 이렇게 잘랐니, 키위를?
<laughs> 연탄이.
<laughs> 나 이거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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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20살 때 과제로 만들었던 붕어쌈 많고 광고 보여드릴게요.